매년 찾아오는 부활절, 어떻게 하면 좀 더 특별하게 기다릴 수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십 분 성경의 보통 목사입니다. 먼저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구독자 백 분 기념으로 소개 영상을 찍은 지 딱 삼 주가 지났는데요. 십 분 성경 채널이 삼 주 만에 구독자 이백 분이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구독해주신 모든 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거짓 없이 사심 없이 성실하게 성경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구독을 망설이시는 분들도요, 돈 드는 거 아니니까요. 지금 바로 구독하세요. 댓글 소개 시간입니다. 오랜만에 하는 댓글 소개 시간이라 소개할 분들이 많이 있는데요. 김필립님, 박일웅님, 참 좋은 생각님, 영준님, 태경킴님, 노란튤립님, 김기전님, 홍성민님, 그레이스 S님, 이종환님, 그레이스 림님 모두 모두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고난주간 잘 보내고 계신가요? 우리가 고난주간을 기억하고 기념할 수 있는 이유는요, 바로 부활절이 있기 때문이죠. 예수님께서 죽음을 이기시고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다. 이 믿어지지 않는 놀라운 사실을 믿으며 이 땅에서 겪는 어떤 고난도 두려워하지 않는 것. 이게 바로 그리스도인들만이 갖는 놀라운 힘이고 능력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과 함께 생각해 보고자 하는 건요, 바로 이겁니다. 그럼 도대체 부활의 주님과 산다는 것이 구체적으로 어떤 삶을 말하는 것인가? 한마디로 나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 제 생각이 아니라 사도행전 말씀을 통해서 두 가지 삶의 태도를 함께 보겠습니다. 첫 번째, 나의 손해와 결핍을 두려워하지 않는 것이다. 보통의 사람들은 나의 손해와 결핍을 두려워합니다. 어떻게든 손해보지 않으려고 하고요. 완벽하기 위해, 결핍 없이 충분하기를 위해 애를 씁니다. 자, 그런데 생각해보면 이해가 가죠. 부활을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는요, 모든 것이 불확실하고 단지 이 세상만이, 지금 이 순간만이 전부이기 때문에 지금 이 순간에 집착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내가 당하는 손해와 불이익과 결핍을 아주 못 견뎌하는 것이죠. 예수님의 제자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물론 많은 것을 포기하고 예수님을 따르긴 했지만 그들의 마음속에는 언제나 예수님을 왕으로 모셔서 나도 한자리 차지하고 싶은 욕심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사도행전을 보면 이런 제자들의 모습은 온데간데 사라지고 손해는 물론이고 죽음까지도 겁을 내지 않는 전혀 다른 사람으로 바뀌게 됩니다. 바로 부활의 주님을 만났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실 때 혹시 자기에게 피해가 올까봐 도망쳐버렸던 제자들이 사도행전에 보면 다시 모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목숨을 걸고 예수님을 전하고 죽기까지 따릅니다. 사도행전 사 장에서 베드로는 예수님을 신문하고 죽게 했던 장본인 안나스와 가야바 앞에 서게 되는데요. 여종 앞에서도 예수님을 부인하고 도망쳤던 베드로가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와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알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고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사람이 건강하게 되어 너희 앞에 섰느니라. 손해와 결핍을 두려워하던 제자들이 이제는 손해와 결핍과 심지어 죽음까지도 자처하는 사람들로 바뀐 이유는 뭘까요? 바로 부활 신앙 때문이죠.
여러분, 예수님의 부활을 정말로 믿는다면, 그래서 우리가 누리게 될 영원한 생명을 정말로 믿는다면 이 땅에서의 손해와 결핍과 아픔을 두려워해선 안 됩니다. 아니, 도리어 주님 때문에 당하는 손해와 결핍과 아픔이라면 기뻐하시기를 바랍니다. 그 손해가 우리를 주님께로 더 가까이 가게 하고 천국문에 이르게 하는 증거가 되기 때문입니다. 부활신앙을 가진 사람의 두 번째 삶의 태도는 남의 손해와 결핍을 외면하지 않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사 장 삼십삼 절입니다. 사도들이 큰 권능으로 주 예수의 부활을 증언하니 무리가 큰 은혜를 받아. 자, 그리고 이어지는 삼십사 절과 삼십오 절이 아주 흥미로운데요. 그 중에 가난한 사람이 없으니 이는 밭과 집 있는 자는 팔아 그 판 것의 값을 가져다가 사도들의 발 앞에 두매 그들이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누어 줌이라. 아멘. 부활의 소식을 듣고 은혜를 받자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자기의 것을 나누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다른 사람의 손해와 결핍을 외면하지 않고 적극적으로 도와줬다는 것입니다. 첫 번째 삶의 태도와 자연스럽게 이어지는데요. 나의 손해와 결핍을 두려워하지 않게 되면 남의 손해와 결핍을 외면하지 않게 됩니다. 다른 말로 하면 나의 손해에 무뎌지게 되면 남의 손해에 예민해지게 된다는 것이죠. 사람이 가진 자원과 에너지는 일정하기 때문에요. 둘 중에 하나가 커지면 나머지는 작아지게 돼 있고 또 하나가 작아지게 되면 나머지 하나는 커지게 되어 있습니다. 더 커지고 싶어라는 이 영국 동화가 있습니다. 따로 찾아서 읽지 마시고요. 딱 이 분만 들어보세요. 남들보다 왜소하고 작았던 마빈이라는 어린 양 한 마리가 있었습니다. 몸집이 워낙 작다 보니까 다른 양들처럼 빨리 뛰지도 못하고 높이 뛰어오르지도 못했습니다. 마빈은 다른 양들보다 더 커지겠다는 결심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다른 양들이 먹는 밥을 몰래 뺏어서 더 먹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점점 커지기 시작한 마빈은 더 커지고 싶은 욕심들이 생겼고요. 나무도 먹고 강물도 마시고 지구까지도 삼켜버리게 됩니다. 모든 걸 다 먹어버린 마빈은 커지긴 했지만 곁에 아무도 없게 됩니다. 혼자만 남게 된 것이죠. 다른 사람은 돌아보지 않고 오로지 내가 커지는 것에만 몰두한 마빈. 결국엔 괴물처럼 커져버렸지만 주변에 아무도 남지 않아 혼자 남겨진 이 마빈의 모습이 혹시 저와 여러분의 모습은 아닙니까? 짧은 동화지만 많은 생각을 하게 합니다. 난 왜 이렇게 아둥바둥 살아가고 있을까? 분명히 부활을 믿고 또 영원한 생명이 있다라고 믿는데 왜 나는 이 세상이 나에게 주어진 마지막 삶인 것처럼 나누지 못하고 살아가고 있을까? 다시 생각해 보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은 하루 일과 중에 얼마나 하나님과 다른 사람을 위해 시간과 물질을 사용하십니까? 또 얼마나 다른 사람의 아픔과 필요에 관심을 갖고 기도하고 계십니까? 혹시 저도 여러분도 오로지 관심이 내가 커지는 것에만 있어서 하나님도 주위 사람도 다 잃어버리고 영원한 생명마저도 놓치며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동화의 결말입니다. 마비는 친구들을 그리워하다가 자기가 먹었던 것을 토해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다시 세상은 원래대로 돌아왔고요. 커지기만을 바랬던 마비는 작은 자신의 모습에 만족하며 살았다는 것으로 이 동화는 끝이 납니다. 남의 아픔과 결핍을 외면하지 않는다는 건요, 뭘로 증명이 되냐면 바로 내 것을 토해낼 때 증명이 됩니다. 마태복음 십 장 삼십구 절입니다. 자기 목숨을 얻는 자는 잃을 것이요, 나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는 자는, 즉 토해내는 자는 얻으리라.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사십 절입니다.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즉 토해내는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시죠? 좀 토해내며 살라는 겁니다. 너희에게 이미 영원한 생명이 주어져 있으니 이 땅에서는 좀 토해내고 나누고 베풀며 살라는 것이죠. 영원한 생명을 믿는 만큼 딱 그만큼만 우리는 이 땅에서 토해낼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의 아픔과 슬픔에 관심을 갖고 그들을 위해 내 것을 나누고 토해낸 만큼이 내 믿음의 크기라는 것입니다. 매년 찾아오는 부활절, 어떻게 하면 좀 더 특별하게 기다릴 수 있을까요? 두 가지 삶의 태도를 기억하세요. 첫째, 나의 손해와 결핍을 두려워하지 않기. 둘째, 남의 손해와 결핍을 외면하지 않기. 이 두 가지를 꼭 기억하시고 실천하신다면 이번 부활절은 이제까지의 부활절과는 다르게 더 특별하고 감격스러운 날이 될 거라 확신합니다. 자, 그럼 남은 고난주간 끝까지 승리하시고 여러분 부활의 기쁨을 누리세요. 하나님의 말씀이 두루 통하는 그날까지 십 분 성경은 계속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